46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 영어 듣기 공부를 할 때 강사님들이 꼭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는 만큼 들린다라는 말입니다. 덮어놓고 많이 듣는 것보다 알고서 들어야 잘 들린다라는 것이죠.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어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피난처이시고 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신뢰를 고백하는데요. 그는 하나님을 피난처와 힘으로 또 고난의 고비 때마다 큰 도움을 주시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힘과 도움을 주시는 분으로 굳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환난의 때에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난 날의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환난을 능히 이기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극한 혼돈을 가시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지진과 홍수 등의 자연재해를 예로 듭니다. 그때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믿음은 현실을 이기는 힘입니다. 현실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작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환난 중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큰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즐겁게 하는 강줄기를 노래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강이 없습니다. 아마도 시인은 풍요와 기쁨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복을 흐르는 강에 비유한 듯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에도 이 하나님의 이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온 세상을 살리는 생수의 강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생수와 같은 그런 복으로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는 일상의 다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여서 일상의 염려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인은 예루살렘 성에서 자신들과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안전합니다. 당시에는 주로 새벽에 적군의 공격이 집중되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이 새벽에도 오심을 선포합니다. 예루살렘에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한 것은 성 자체가 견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백성을 보호하시는 야곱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이죠. 승리는 군사와 무기가 아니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대적들을 멸하신 후에 마치 열방에게 말씀하시듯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 되심을 스스로 증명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 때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으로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심으로 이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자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어떻게 세상 역사를 이끌어 가셨는지 알면 우리의 마음은 절로 뜨거워집니다. 하나님을 향해 뜨겁게 큰 소리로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큰 도움이신 하나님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피난처이시고 힘이심을 강조한 것처럼, 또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신뢰를 고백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항상 우리와 함께 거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신 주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